안녕하세요. 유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 POSCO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잠깐, 잠깐만요. 종목 보기 전에 코스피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오늘도, 예, 오늘도 뭐 급등이 나왔습니다. 뭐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넘게 상승하면 다 급등입니다. 예, 시, 시초가를 그냥 뭐 일 퍼센트 뛰어가지고, 예, 일 점 구육 퍼센트까지 갔다가 일 점 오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 대단합니다. 예, 시초가 대비해서 한 호가도 밀리지 않았어요. 한 호가 밀렸네요. 예. 한 호가 정도는 밀렸었네요. 예, 저가가 일 점 영사 퍼센트니까 예, 조금 내렸다가 말아 올리는 모습. 와, 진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코스피 보면서 저희가 이제 어저께도 영상을 보면서 이제 이십선 꺾이는 라인, 예, 여기죠. 예, 이천팔백이십 포인트인데 여기를 윗꼬리를 달고, 예, 꼬리를 달았는데 그거를 바로 갭으로 돌파한다? 대단한 힘이죠. 예. 저항대를 이렇게 한번 눌렸다가 그냥 바로 갭으로 넘는다는 건 힘이 엄청 강한 거거든요. 대단합니다. 일단 저희가 원하는 그림은 주봉상, 예, 적삼병이죠. 지금 하나, 둘, 이번 주도 적삼병으로 이천팔백구십육, 작년 칠월이죠. 예, 여기 고가를 넘을 기세다. 예, 넘을 것 같아요. 예, 넘을 것 같아요. 예, 넘을 것 같죠. 예. 결론은 얘가 이제 삼천삼백십육 포인트에서 쭉 빠졌다가, 예, 하나의 파동이 나왔다라고 보고, 최근에 저점이 여기죠. 예, 여기니까, 예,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예, 여기서부터 이만큼 상승이 된 거죠. 예. 간다라 그러면 찝어서 올려볼까요? 예. 뭐 삼천 포인트까지도, 예, 간다는 모양인데 대단합니다. 힘이 지금 너무 좋아요. 예. 하, 이런 장에 우리 이차전지가 좀 가줘야 되는데, 예, 그쵸. 지금 못 가고 있으니까 너무 아쉬운 거죠. 자, POSCO홀딩스 보겠습니다. 자, POSCO홀딩스는 오늘 플러스 영 점 삼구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예, 갭을 띄우고, 예, 갭을 띄웠죠. 예, 갭을 띄웠다가 시가가 이제 일 점 삼육 퍼센트인데 이 점 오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윗꼬리 달고 음봉으로 마무리 됐는데 상승형 음봉이죠. 예, 이 음봉이 이제 목요일날 이 양봉의 바디를 훼손하지, 훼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은 모양이다. 예.
오늘 우리가 보는 종목들 중에서 POSCO홀딩스 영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거 빼고는 다 내렸죠. 예. 일단 오늘 글로벌 투자은행 골드만삭스에서 이제 엘엔에프죠. 예, 매도 사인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차전지 종목들이 지금 투자 심리적으로 음, 많이 위축이 돼서 지금 빠진 것 같아요. 예, 일단 제가 어저께도 영상을 보면서 지금 엘지엔솔 포함해서 포스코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고 이십 선 중요한 자리에 있어서 오늘이 이번 주가, 오늘도 중요하지만 이번 주가 예, 적삼병으로 주봉상 적삼병을 만들어야 되는 중요한 자리에서 지금 또 악재가 또 나온 거죠, 지금. 그래서 아, 진짜 너무하다 싶어요, 진짜. 예, 지금 지수는 저렇게 가고 있는데 조만간 뭐 삼천 포인트도 갈 기세인데, 아, 너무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POSCO홀딩스는 오늘 잘 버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상승의 원봉이 나왔고, 음, 여기는 아직 못 넘었죠. 예, 일단 우리가 이번 주에 넘어주기를 바라는 자리가 이제 요 자리인데, 요 자리는 아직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 구름대로 보-, 잠깐 보게 되면 이제 구름대 여기 이제 하단이죠. 여기, 여기가 이제 또 강력한 저항대가 될 것이고, 일단 구름대 밑이기 때문에 구름대 하단, 예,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음, 제가 볼 때 오늘, 오늘 차트적으로 보면은 그나마 POSCO홀딩스가 가장 이쁘게 끝난 거예요. 예. 포스코퓨처엠도 마찬가지죠. 오늘 일 점 일팔 퍼센트 내렸는데 얘도 그나마, 예, 양봉을 만들어냈죠. 예. 얘는 좀 낮게 시작을 해가지고, 예, 그래서, 음, 도찌 모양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일단 오선 위에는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라인 있죠. 예, 여기 라인을 이번 주 안에 넘는 게 좋다. 물론 얘는 다음 주에 넘어도 되기는 해요. 근데 그래도 갈 거면, 예, 여기까지가 뭐 삼십 일 거래일이니까 뭐 이번 주 거래일이 합쳐봐야 십 거래일이고 다 다음, 아, 이번 주가 아니라 다음 주에 넘어도 되긴 하지만은 빨리 넘으면 넘을수록 좋다. 예. 그래야, 예, 여기가 확실한 바닥 시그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주봉상 우리가 이차전 종목들은, 예, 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골드만삭스가 뭐 매도 사인을 내렸건 어쨌건 일단 이번 주까지 해서, 예, 만약에 적삼병을 만들지 못하면 음봉을 만들더라도 옆으로 기는, 예, 옆으로 기는 음봉이 나와야 돼요. 예. 하락이 나오는, 많이 하락이 나오는 뭐 삼 퍼센트 정도, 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많은 큰 하락이 나오면 또 쌍바닥을 찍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 옆으로 기어야 된다. 음, 일단 오늘 POSCO홀딩스와 퓨처엠은 오늘까지는 봐줄 만하다. 예. 근데 내일은, 예, 내일은 좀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중요한 자리다. 오늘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 어쨌건, 예, 골드만삭스에서 엘엔에프에 대해서 매도 사인을 주면서 이차전 종목들이 다 안 좋았습니다. 예, 엘엔에프 알죠? 거의 십 퍼센트 빠졌어요. 예, 십 퍼센트 정도. 예, 여기가 십 선에서 좀 지지가 나왔어야 되는 건데 십 선도 무너졌고, 이 양봉 있죠? 이 양봉의 절반도 무너졌어요. 예, 절반도 무너졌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쌍바닥을 찍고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찍고 더 내려갈지 아니면 이렇게 찍고, 예, 제 반등이 나올지는 한번, 얘도 내일이 중요하겠죠. 예. 하, 참 징글징글하네요 진짜. 예. 일단 POSCO홀딩스 퓨처엠은 오늘 포스코 그룹주는 그나마 오늘 잘 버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솔이 조금 무너졌고, 예, 엘지화학도 좀 잘 버텼는데 포스코홀딩스랑 퓨처엠은 오늘 잘 버텼다. 중요한 건 내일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분봉으로 좀 잠깐 볼게요. POSCO홀딩스 분봉으로 잠깐 보면 아침에 쭉 상승했다가 내렸다가 여기를 적삼병으로 잘 돌파를 했거든요. 예, 그러고 나서 A, B, C인가요? 이렇게 해서 여기 라인을 지키는 게 좋겠죠. 예, 여기, 여기 라인. 예, 여기 라인을 지키는 게 좋다. 예. 거래량 실린 데가 여기거든요. 거래량 실린 데가 여기면 어떻게 보면 요 자리가 더 지켜줬으면 좋은, 일단 이십칠만, 이십오만 칠천 원 정도, 예, 여기를 지켜서 좀 반등이 나오기를. 퓨처엠 같은 경우도 오늘 결론은 어제 오늘로 보면, 그쵸? 어제 목요일 거죠, 여기가. 예. 목요일 날에서부터 보면 여기가 A고 B였던 거죠, 끝날 때가. 그리고 오늘이 C가 이렇게 나오고 하나의 파동이 나왔죠, 어쨌건 간에. 그리고 나서 여기 저점을 찍고, 예. 아, 내일 잘하면 반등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뭐 십이만 원짜리 간, 십이만 원까지 간다 안 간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여기를 또 넘어야 되거든요. 여기를, 여기를 좀 강력하게, 예. 이런 것들은 그냥 갭으로 넘어버리면 최고 좋은데, 일단 한번 보자고요. 예, 오 분봉으로는 지그재그 에이비씨가 나온 것 같고, 예, 파동이 하나 나온 것 같으니까, 물론 작은 파동이죠. 소파동이죠. 이러고 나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고 저는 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